필승! 무적 해병 박경호, 오늘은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에 왔습니다. 아, 지금 냄새부터가 벌써 이 시장에 맛있는 냄새가 무럭무럭 나고 있는데, 제가 이 도깨비 시장을 저보다 더욱 자세하게 소개시켜줄 저희 단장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 단장님 어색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어색합니다.
아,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단 단장 이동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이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인데 100년은 또 어떤 의미고 도깨비 시장은 또 어떤 의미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은 1908년도에 이제 개설 등록이 되었었는데요. 달성군이 이제 1910년도에 이제 개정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저희가 2010년도에 문화관광형 시장을 육성 사업을 했습니다. 이제 그때 이제 저희가 현풍시장을 이제 백년 도깨비 시장으로 이제 새롭게 이제 네이밍을 하게 되었고요.
네.
그 이후로부터 저희는 이제 도깨비 테마 시장으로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그 구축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그 국가 사업을 통해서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풍시장은 특히 이제 0일과 5일에 5일장이 이제 되게 크게 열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손님들이 많이 없으실 텐데 0일, 5일은 손님들이 되게 많고 전국에 보면 청년몰들이 있잖아요.
예.
그 청년몰들이 있는데 이제 여기 현풍 도깨비 시장도 한 5년 전에 이제 청년몰이 조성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뭐 빈점포가 하나도 없이 운영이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아, 오늘 진짜 저도 한번 또 와가지고 또 한번 구석구석 한번 파헤쳐 볼 텐데, 아니 근데 오늘은 사실 저 혼자 오려고 한 게 아니라 저희 그 특전사 선배랑 같이 오기로 했었는데 이 선배가 조금 게으릅니다.
네. 네.
뭐 없어서 하는 말이지만 분명히 어제 술 마시고 늦게 일어나가지고 오늘 이렇게 늦은 거지.
아, 네네.
원래 오프닝을 같이 하기로 했었는데. 아유 뭐야, 마스코트, 아 현풍시장의 마스코트인가요?
<laughs> 아, 저희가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 하면 현이랑 풍, 그래서 현이 풍이 캐릭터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현이는 여자 캐릭터, 그리고 풍이는 이제 남자 캐릭터.
네.
이렇게, 예.
아. 오.
오늘 근데 이 팔이 왜 나와 있죠?
저 도깨비 친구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 특전사 선배는 지금 오지도 않고 출연료를 삭감을 해주시는지 아니면 다음 촬영 때부터 저 혼자 하는 게 좀 어떨까 했습니다.
네. 네. 네.
이 자식이 미쳤어.
아니, 뭐야,
이 자식아, 나 특전사 다
아 진짜 아니 이쪽에서 때렸어야지. 아니 뭐야, 깜짝 놀랐네.
이 자식이 나 없다고 내용을 그렇게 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배.
내가 너보다 2시간 일찍 와 있었어.
아니요.
난 여기서 국밥도 먹었어.
아, 국밥.
아, 정말 벗겨봐.
아유, 아유, 이걸 왜 입고 계신 거예요?
야, 나 지금 1시간째 더 죽는 줄 알았어.
와, 팔을 쓰신 게 훨씬 더 안 돼요?
와. 야, 너 한번 써봐. 한번 써봐. 한번 써봐. 자, 제가 아주 신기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장님.
아, 네네. 뭐 신기한 게 있던가요, 저기?
자, 한번 써봐. 자, 보세요. 도깨비잖아요? 벗어봐. 도깨비예요.
뭐야?
아, <laughs>
<laughs> 뭐야?
일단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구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에 홍보하러 특전사 이정수가 왔습니다.
와! 자, 그럼 저희가 드디어 이제 완전체가 된 것 같으니까 한번 시장을 한번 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사전 조사를 좀 했는데 이곳이 진짜 다른 시장에 비해서 맛집도 많고 그리고 즐길거리도 많고 재미도 굉장히 많다고 하니까 한번
네.
네.
저희가 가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오케이, 가시죠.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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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임무를 똑바로 완수하겠습니다.
단! 똑바로 완수하겠습니다는 뭡니까?
그럼 어떻게 해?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그럼.
너 왜 자꾸 아까부터 딴지 걸어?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가자!
알겠습니다.
네.